안녕하세요. 구팡후기입니다. 상품 구입 주소는 댓글에 남겨둘게요. 그럼 구매 후기입니다. 핸드폰에 결합이 잘 됩니다. 케이스 빠질 일이 없어요. 촉감이 좋아요. 고무 플라스틱 만지는 느낌 바닥에 떨어졌을 때 충격 방지나 액정 보호도 잘 될 것 같아요. 중간 링에 손가락 끼울 때 안전한 느낌을 받습니다. 흔들어도 케이스 안 빠지고 찢어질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없어요. 튼튼해서 링으로 거치대 역할에서 바닥에 올려 세울 수 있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링 연결 부분이 많이 찢어져서 바꾸시는 분 많으실 텐데 이건 가죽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서 찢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이건 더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. 남편 것과 같이 커플로 구입했는데 저는 폰이 핑크골드라 핑크로 구입하고 남편은 블랙이라 색상 따라 블랙으로 구입했네요. 여성스러운 폰 케이스를 구입해 놓은 게 있어서 이번엔 심플한 것으로 추가 구입한 건데 나름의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핑크는 컬러가 주는 느낌처럼 여성스럽고 귀여워요. 남편 것은 제가 임의로 구입해서 깜짝 선물로 주었는데 튼튼하고 깔끔하다고 마음에 든답니다. 차량에 장착할 때 뒤 손잡이 부분 때문에 장착이 잘 될지 그걸 걱정하긴 하던데 일단은 마음에 든다고 하니 그건 다음에 고민해볼 문제 같아요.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디자인 때문에 구입했는데 튼튼하기까지 하니 저는 대만족입니다. 핑거링도 제법 크고 단단해서 가로로 뉘어서 세우면 탄탄하게 잘 받쳐주네요. 접었을 때도 들고 다니기 편한 디자인이라 디자인 면에선 별 5개입니다. 2개 구입했는데 부담 없는 가격이어서 가성비도 아주 좋은 상품 같아요. 로켓와우 상품이 아니다 보니 배송이 좀 느리긴 했지만 그래도 내일 온다고 했었는데 하루 전에 와서 그나마 기다리는 시간이 줄어 좋았네요. 그동안 싼 건 거의 중국산이었는데 국산이라 너무 좋아요. 재질도 좋고 미끄럽지 않아요. 내구성도 좋았으면 하는데 2년 정도 썼으면 합니다. 물론 나중 새로운 거 하고 싶으면 또 하겠지만요. 사장님 돈벼락 맞으세요. 일단 끼워놓고 보니 굉장히 안심이 됩니다.